농업용 양수기 추천 인기 상품. 이 제품은 수중펌프 자동 수동 겸용 모델인 지엠펌프 큐 이천오백삼 에이예요. 이 펌프는 수위 조절이 가능해서 잔수 제거가 정말 쉽답니다. 바닥까지 싹싹 흡입해주는 기능 덕분에 물 빠진 걱정이 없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여름철 물놀이 후에는 필수템으로 추천드려요. 믿고 써보세요. MANTOOL 충전식 양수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농업용으로 딱이에요. 배터리 일 개가 포함되어 있어서 별도로 구매할 필요도 없답니다. 소형 디자인이라 다루기 쉽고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물을 이동할 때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도 좋답니다. 농사일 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. 정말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라이프쏠 오 세대 충전식 농업용 양수기예요. 이 제품은 무선이라 사용하기 간편하고 경량이라 이동이 쉬워요. 고압 고출력 덕분에 집에서도 농업 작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답니다. 특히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어 있어서 언제 충전해야 할지 쉽게 알 수 있어요. 내장형 배터리로 세련된 디자인도 한몫하죠. 삼십 미터 호스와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농업이나 가정용으로 정말 추천합니다.